안녕하세요. 미국에서 글로벌 비즈니스 하고 있는 루나 이영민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이국적인 맛 리스토레이트가 출시가 됐죠. 뚜두. 제가 오늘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물에 타서 마셔볼게요. 어, 독일에서는 이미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요. 미국에 이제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레몬 맛이 질리시고 신맛 때문에 저녁 주스 자꾸 스킵하신 분 있죠? 정말 이거 강추드립니다. 색깔도 핑크 색깔이거든요. 한번 타볼게요. 향도 너무 향긋하니 맛있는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 저기 선인장, 네, 선인장인데요. 약간 향긋한 단, 단맛이 나는데요. 아, 색깔도 너무 예쁘죠? 맛도 괜찮아요. 그래서 어, 이제 다양한 맛으로 저녁 주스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신맛 때문에 못 드신 분들 정말 이거 강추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오토, 오토십에 어, 이렇게 이 이국적인 맛으로도 초이스가 가능해서 오다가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프로모션 했는데 조만간 어, 아마 그렇게 오다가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현재 웹사이트에서 리미티드로 지금 판매가 가능하니까요. 정말 한번 try 보세요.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아, 오랜만에 마셔보는데 아, 정말 다양한 맛으로 맛있게 즐겁게 또 저녁, 어, 저녁 주스로 드실 수가 있는데요. 똑같이 미네랄 들어가 있고요. 맛만 다른 거예요. 우리가 액티바이즈가 다양한 맛이 있잖아요. 리스토레이트는 두 가지 맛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에 드디어 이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어, 사장님도 한번 try해서 드셔보시고, 얘는 신맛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신맛 때문에 저녁 주스 자꾸 스킵하신 분들은 이거 정말 강추드리고요. 색깔도 예쁜데 <laughs> 맛도 좋아요. 한번 try 보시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리스토레이트로 즐기시면서 건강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try 보세요.